둘, 셋, 둘, 둘, 셋. 우리 아버지들을 위해 갖고 내가 만들었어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 10대는 시도 때도 없이 혼자서 헛물 켜고 지랄하고 침 흘리고. 20대 땐 이판사판 여자 저여자 건드려보고 무턱대고 쳐들어가 죽기 살기로 올라타고. 30대 땐 삼삼하게 오는 여자 안 맞고 가는 여자 안 붙잡고 맛있는 년 골라 먹고 맛없는 년 발로 차고. 40대 땐 사족을 못 써 내 마누라 관심 없고 남의 여자 껄떡 댔지. 50대 땐 오기로 하다가 비아그라 처먹고 죽기 살기로 해봐도 알아주는 여자 없고 해줘도 욕먹었지. 60대 땐 육갑을 떨고 이리 보고 저리 봐도 가는 세월 못 맞고 해줘도 욕먹고 안 해줘도 욕 처먹지. 70대 땐 칠칠 맞게 놀고 있네 놀고 있네 칠만 칠하고 놀고 있네. 80대 땐 발발 떨다가 벌려줘도 못 처먹고 들어가자니 겁나고 나가자니 쪽팔렸지. 아버지 보고 하는 소리가 아니고 각설이 타는 게 이런 게 있다 이 말이야. 90대 땐 구석으로 숨고 구멍 빠꾸미 쳐다보고 어디서 봉구멍인가 개구멍인가 똥구멍인가 눈구멍인가. 이거 외운다고 한 달 반 걸렸다. 박수 한번 쳐라.